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엔 야구 이야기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시 탈출 컬투쇼에서 스페셜 디제이로 등장하며 또 한 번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이날은 야구 특집이었는데요. 이찬원은 그 누구보다 깊은 야구 지식과 정확한 해설로 듣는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찬원은 유희관과는 사적으로도 만난다는 말로 시작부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과도 친분이 있다는 이찬원은 야구인들과 직접적인 교류가 있다는 사실을 공개하며 진정한 야구광의 면모를 보였죠. 이찬원은 이승엽이 언급했던 유희관의 느림의 미학, 제구력의 정수를 언급하며 감탄을 이어갔고, 이대은에게는 각국의 야구 문화와 인프라 차이까지 짚으며 전문 리포터 뺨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특히 바뀐 케이비오 규정에 대한 질문은 야구 팬들이 실제 궁금해하는 수준 높은 내용이었고, 이대은은 라디오는 처음인데 시간 가는 줄 몰랐다며 이찬원의 진행 능력에 감탄을 보냈습니다. 이어 등장한 강재준, 이보람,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한 삼, 사 부에서도 이찬원은 중심을 잡고 방송을 이끌며 현장 분위기를 쥐락펴락했습니다. 한준희 위원과는 칠십 년대 야구 이야기까지 나누며 세대를 넘나드는 공감대를 형성했고, 야구 마니아 게스트들을 디제이로서 조화롭게 이끌며 웃음과 정보, 감동을 모두 전달한 진행은 역시 이찬원이라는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이 방송 이후 팬들은 이찬원이 디제이라니 너무 잘한다, 야구에 진심인 거 티난다, 이 정도면 야구 해설자도 가능할 듯, 노래도 잘하고 방송도 잘하고 이찬원은 못하는 게 없다, 찬스가 또 반할 이유가 생겼다 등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찬스들은 이찬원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태도와 방송 능력, 야구에 대한 깊은 이해도에 감탄을 보내며 또 한 번 그의 팔방미인 매력을 입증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라디오 디제이, 예능 출연, 가수 활동까지 쉼없이 달리고 있는 이찬원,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진정성, 그리고 성실함이 지금의 그를 만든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갈지 기대가 됩니다. 찬스 여러분, 이찬원의 모든 활동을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